조선업 순항 속에 HD한국조선해양이 올해 수주 목표를 조기에 초과 달성했습니다. 함정 수출시장 개척과 STX중공업 합병 등 각종 호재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김익현 기잡니다.
SLBM을 쏠 수 있는 해군의 세 번째 전략급 잠수함 신채호함입니다. 지난 사월 삼천 톤급인 이 잠수함의 인도식에는 K-방산 수출길을 열기 위해 아홉 개국의 대표가 초청됐습니다.
A very historic day for Korea. So it was a very emotive ceremony. So I, and also we have the, had the chance to visit also inside this submarine. It was a magnificent experience.
이 같은 노력의 결실로 최근엔 주한 미국 대사까지 울산을 찾아 한미 간 함정사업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HD현대중공업은 최근 미국 해군 보급체계사령부와 함정의 유지, 보수 정비를 위한 자격인 엠에스알에이를 국내 최초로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We feel it is uh, important for the defense cooperation uh, between the two countries, uh, and it also is a very good service for our uh, shipping.
여기에다 최근 공정위가 선박 엔진과 부품을 제조하는 STX중공업과 HD한국조선해양의 합병을 승인하면서 HD현대는 엔진 부품에서 엔진, 선박으로 이어지는 조선 부문 수직 계열화 구조를 강화하게 됐습니다. 올해 절반이 조금 지났지만 수주는 이미 올해 목표를 초과 달성했습니다. 에이치디현대 삼 호와 에이치디현대미포도 수주 목표를 이미 넘겼고 구십 퍼센트대인 HD현대중공업도 조만간 목표 돌파가 예상됩니다. 각종 호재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한화오션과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팔조 원대 한국형 차기 구축함 사업까지 수주한다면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의 순항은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